드라이버는 3개 쳐서 이 안에 들어가는 걸로.
근데 비거리는 자신 있어. 아, 이제 이게 잘 맞은 거야. 이렇게 치려고 말했지.
제가 아까 그냥 슬슬 한 거예요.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이상한 거 같은데 잘 넣네. 조금 비슷했어.
봤죠? 봤죠?
근데 난 넘어갔다니까.
뭘 넘어가 안 넘어갔는데.
막, 너는
일단은 우리가 왔으니까 이제
우리가 요 골프 일정은 없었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렇죠.
그지?
사실 골프 일정은 없었는데 이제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저희가 샌프란시스코 안에 있는 이제 골프장을 찾아왔습니다.
그렇지.
느낌 좀 어떻습니까?
여기가 TPC 할딩 파크라고 PGA가 열렸던
네. 오. 아, 근데 PGA 대회에 열릴 정도면은 상당히 고급 골프장 아닙니까?
이 페어웨이, 그린 이 완벽하다는 거지.
어. 아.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시내에서 이 골프장까지 25분, 30분밖에 안 걸려.
어. 아.
그리고 이 PGA가 열린 거 치고는 가격도 엄청 cheap하고.
네. 아. 사실 우리가 필드 안에를 좀 보여주면 되는데 이게 촬영이 조금 이슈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저희가 여기 드라이버 레인지에서 좀 이렇게 골프를 쳐볼 텐데 저희 채널에서 야구 선수가 골프를 잘 치는 거에 대해서 엄청 이슈가 됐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누가 잘 쳤어?
네. 제가 잘 쳤습니다.
아, 네가
<laughs> 제가 골프 잘 치진 않는데 처음 하는 거 치고 잘해서.
그리고 야구 선수가 나왔었나, 골프 채널에?
골프 채널에 성민이 형 나왔습니다.
아, 성민이.
<laughs>
그러면은 촬영 접자.
코치님, 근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냥 순수 야구 선수 중에 어느 정도 치시는 겁니까, 코치님?
나는 그냥 중간급이라고 생각이 들고, 야구 선수 중에 잘 치는 사람 이종범
오. 오.
선수, 송진우 선수, 이상훈 선수, 야생마 상위급.
어. 그래요. 그 상위급, 상위급.
요즘 또 이대호가 좀 바짝 올라온다고 얘기를 들었고, 하여튼 그렇게 능력자들이 좀 있는 것 같고.
오늘 잘 치시더라. 예, 예, 예. 오늘 어떻게 보면 이제 드라이빙 레인지에 왔기 때문에 드라이버 치는 것도 궁금해 하니까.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돈 많이 썼어.
<laughs>
야구품 버리려고 돈 좀 썼어.
네. 하나 안 터지고 뒷땅도 안 나고 깔끔하게 가네요.
터지는 거 보여줘.
<laughs> 여기 오시기 전부터 약간 드라이버에 대해서 걱정을 좀 하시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내가 야구 선수다 보니까 이 손목을 너무 많이 써갖고 정확도가 많이 다른 골퍼에 비해 좀 떨어지지.
예. 아. 코치님 진짜 세게 치시면 저기 진짜 갈 것 같은데?
자세 신경 한번 쳐볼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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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손목을 <laughs> 확 그냥 저거를.
근데 비거리는 자신 있어.
팔뚝 보십시오, 팔뚝.
아, 이제 이게 잘 맞은 거야.
와, 한 300m 나가겠는데요?
자, 빡코 한번 보자. 빡코 몸 좀 풀고.
와, 나 너무, 너무 부끄러운데.
어? 그래도 야구 했었으니까 그래도 기본은 하겠지.
아, 그쵸. 아, 기본은 하죠, 기본은. 이거 한번 빌리겠습니다.
그래, 써.
이게 채가 어디 건가요, 이거?
야마하. 이거 쓰면 중독성 있고 다른 채에 비해 10m씩 더 나가.
아, 비거리.
비거리가.
이러고 못 치면은 큰일 나는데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 이게 야마하잖아.
네.
이게 잘 안 맞으면 야마돌아.
아.
Yasinyadeok.
오, 괜찮네.
오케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또.
한번 보자.
와.
괜찮아. 아니, 몸 안 풀려서 그런 거야.
몸이, 아, 이제 하나 쳤으니까.
몸 안 풀려서 그런 거야.
아, 뭐 제대로 쳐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채가 이제 좀 손상이 될까봐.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제 제대로 쳐보겠습니다, 이제. 와.
그냥 눈치 보지 말고 쳐. 왜 자꾸 눈치를 봐. 야, 나도 선수 아니야.
<laughs>
편하게 쳐.
아, 제가 눈치 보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프로님들이랑 하시다 보니까.
아, 그래. 하여튼 뭐, 그냥 별로야.
<laughs> 아, 주종목이 드라이버.
그래, 드라이브 쳐봐. <laughs> 잘 배워. 아, 아이언은 그냥 별로인 것 같아, 그냥.
공간 골에서.
근데 드라이브 볼게. <laughs>
또.
야, 자세는 아마추어 아니야. 거의 프로급이야.
<laughs>
자세만.
아, 핸드폰이 있어가지고 지금 무게중심 좀 흐트러졌어요.
골프 안 맞는 거에 이유 중에 하나 꼭 들어가지.
야.
10만 개가 있어, 이유가. 근데 그 중에 하나야. Good shot. 아, 이게 보통 야구 스윙을 많이 했던 사람들은 이 스윙 궤도가 아웃에서 인으로 하면서 이렇게 좀 깎아맞는 게 있어서 이렇게 흘러나가는 게 많거든. 근데 참 그거 고치기 너무 힘들어. 괜찮아, 괜찮아. 아, 그리고 우선 아까도 공 <laughs> 줄 때, 공 놓을 때 이걸 이렇게 잡아서 놓잖아.
<laughs> 아, 진짜요?
절대 우리는 허리를 안 숙여. 공을 항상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
아, 야, 이거 해보겠습니다, 이거.
야, 이런 거 안 지거든. <laughs> 한번 해봐, 나중에.
예, 해보겠습니다. 좀 보여주십시오. 와, 코치님.
와.
이거 300m 진짜.
이렇게 치려고 알았지.
코치님.
<laughs> 볼 놓는 거 한번 보여.
아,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
다시 쳐보겠습니다.
지금 좋았어. 지금 좋아서. 지금 좀 났어. 괜찮네. 어때? 쳐보니까 어때?
근데 제가 지금 약간 또 오랜만에 쳐가지고
한 3년 만에 치는 거야? 4년 만에 치는 거야?
한 3주 정도, 예, 3주.
3주. <laughs> 그럼 우리 저기 내킬 한번 할까? 요 앞에 나무 그려져 있는 그림 있지?
네.
저 그린에 10개를 쳐서 누가 많이 넣나 한번 해볼까?
근데 저는 숏게임 좀 잘 치는데 네, 괜찮으세요?
아, 진짜? 그럼 해보자. 그러면
<laughs> 네, 코치님 먼저 그러면.
한번 해볼까? 아, 먼저 할까?
네.
오케이, 알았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이 나간 거, 나간 거. 코치님 저기 맞으면은 실패입니다.
저거 맞으면은 들어간 거 아니야? 아, 실패야?
<laughs> 아, 넘어갔죠, 이번 거는.
아, 실패?
예.
오케이, 오케이.
코치님 마실 거 사는 겁니다, 마실 거. 들어갔다.
와. 들어갔어, 들어갔어.
하나,
들어갔다. 와. 4-2, 4-2.
2,
들어갔다. 괜찮아요. 저는 한 7개 정도 넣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15.
5할, 5할.
5할, 5할.
자, 5할. 그냥 중간 정도야. 프로들은 여기, 저기 10개만 8개, 9개 넣으니까. 자, 시작! 오, 됐어. 뒷땅 때문에 됐어. 오, 됐다. 됐어, 됐어. 이야. 쏠리는데? 아이, 큰일 났는데, 이거? 이상한 거 같은데 잘 넣네. 원래 이건데 또 들어간다? 이거 들어간다, 또. 오, 다행이다.
피디님, 그만 개인세이 넣으세요. 코치님보다 피디님이 개인세이 더 넣어.
야, 방송하는 애가 개인세이가 뭐냐, 개인세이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한 개만 넣어놓으면 동점이잖아.
아, 못 넣어, 내가 볼 때는. 좀 길었어. 야!
어?
야, 씨. 야, 씨. <laughs>
야구는 역전의 드라마라고.
자, 마지막. 9회 말 투아웃.
했다! 됐다!
딱 갔어. 딱 갔어. 우와. 한 100달러 나갈 뻔했다. 그래서 지금 비겼잖아. 서든 데스 해야지. 대기하고 있는 스태프까지.
드라이버 하시죠, 드라이버.
드라이버. 묶었다고.
묶고 제가 지금은 2배.
두 배야.
드라이버는 많이 치지 말고 3개 쳐서 이 안에 들어가는 걸로.
오케이.
제가 아까 그냥 슬슬 한 거예요. 왜냐면은 코치님 또 나오셨는데.
야, 칠 땐 조용히 하고 있어.
와, 와, 와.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 넘어갔잖아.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 넘어갔잖아.
코치님 제가 안 쳤는데 왜 저 무시하십니까?
아, 이걸로 그냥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와, 와.
요건 좀 우측이고.
코치님 잘 치시네. 와.
아, 이거는 훅이다. 나 처음 걸로 할게. 처음 걸로.
<laughs> 제대로 칠게요. 지금 다 장난으로 제가 아까 쳤는데
어휴, 스윙 좋아. 스윙은 나만큼 돌려. Oh my God. 야, 근데 아, 난 넘어갔다니까.
노바운드. 뭘 넘어가 안 넘어간대.
막, 너는 밑에 맞았잖아. 200, 망 중간 때리면 내가 이긴 걸로 해줄게.
비슷한데.
아, 근데 약간 페이드 걸려서. 아, 예. 짧았어. 괜찮다. 좋아지고 있네. 방향 좋았어. 두 개 다 좋았어, 방향은. 아, 오케이.
졌어요? 너무 완벽하게. 너무 졌어요. 근데 저는 슬라이스가 안 났잖아요. 아, 코치님, 아, 멀쩡해요. 아이고.
제 기스 다 났어, 너 때문에.
아마 튼튼하잖아요. 튼튼하잖아요.
튼튼하지.
예.
튼튼한데, 그래도. 아끼는 채인데.
<laughs> 어쨌든 저희가 오늘 사실 필드에서 이렇게 보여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러분들이 샌프란시스코의 시리즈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러분 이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니까 한 번쯤 여기 와가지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또 여기 진짜 예약하는 시스템 되게 쉬워.
알겠습니다. 관련된 뭐 홈페이지나 정보는 저희가 밑에 링크에다 또 넣어놓을 테니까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희는 또 이제 다음 스케줄 가볼까요?
우선 커피부터 마시러 가야지. 한 100불 이상 들 거야.
네.
그래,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어.
네.